이 질문들을 많이 남겨주시면은 또 그걸로 컨텐츠로 여러분의 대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. 저는 다음에 또 많은 질문에 대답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나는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. 엉덩이를 왜 내 얼굴 앞에 하는 거야? 어?
이것도 해주셔야 돼요. 이거.
아, 아니, 지금 찍고 있어 그러면?
예, 아직 녹화 안 끊었어요.
이러니까 내가 무슨 연기를 막 한대잖아. 얘는 또 뭐야? 끝난 거 아니야 우리?
패션 피드백인데 남자분.
패션 피드백? <laughs> 아니 씨. 이거 나 아니냐? <laughs> 이거 나 아님? 존나 옛날에 입었던 거잖아. 아, 이거 나보고 하라고?
아셨네요.
난 당연히 알지. 이 컨텐츠 망한 거 아님?
망했죠.
내가 몰랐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오늘 컨텐츠는 갑자기 시작됐지만 진짜 갑자기야. 여러분 제발 믿어요. 내가 연기 안 해. 나 진짜 얘는 이 피디님들이 한번 카타르시스를 느껴보십시오. 제가 저한테 뒤를 박을 테니까. 보면은 첫 번째 사진. 이게 <laughs> 거짓말 안 하고 한 6년 전이에요. 한 6, 7년 전인데 제가 딱 말한 게 나오죠? 컬러 있는 셔츠 흰 단추 진짜 극혐한다고 제가 얘기했는데 저 극혐을 제가 입고 있네요. 예, 나란 새끼. 예, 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 건데. 자, 다음. 이게 또 여기 써놨네. 또 여기다가 이 사진. 작년에 산 스트라이프 티셔츠입니다. 면바지나 슬랙스에 캐주얼한 단화와 코디. 어이구, 이게 뭐 작년에 산 거야. 이거 <laughs> 일단 요즘에 이렇게 입으면 좀 저기 합니다. 아무래도 신발이 아무래도 좀 머스타드라서 좀 조합이 안 되죠. 예, 전데 사실 이거는 이때 공방 사진이어서 이상하네요. 예, 이상해. 이게 뭐야? 머스타드 색깔. 신발 좀 빨아라 이 야 이거 신발 너무 더럽네. 근데 이거 팬이 준 거라서 미안합니다. 이것도 뭐 말 못하고 또 이 옷도 디자이너 선생님 거라 넘어갈게요. 야, 요거 다음 사진. 오버핏 노란 티셔츠에 데미지신 코트입니다. 올 가을에는 못 입었어요. 내가 볼 때는 이제 이것도 굉장히 옛날 이때는 예, 뭔가 뭐야?
원래 피드백 하듯이 제대로.
일단은 이거 옛날 스타일이잖아. 이 노란 색깔 스트라이프 티에다가 밑에 저렇게 딱 붙는 스키니진에 다 교통사고 난 것 같은 워싱. 요거는 이제 사실 너무 올드하죠. 옛날이기 때문에 너무 too much지. 위에 컬러도 이렇게 튀는데 밑에 바지까지 데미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조금 애매하다. 네, 너무 조금 저기 하다. 그래서 이건 좀 넘어가고요. <laughs> 이 밑에 있는 사진. <laughs> 올해 착장입니다. 겨울 코트 이너로 포인트를 준 코디입니다. 이 새끼. 이게 지금 코트가 팔이, 팔 토시가 이 새끼 이러고 그냥 당구 치러 가도 되겠다. 어? 너무 저기 했네. 아니 이거는 솔직히 근데 이거는 이때 또 옷장 부탁해 가서 이렇게 입으면 안 돼. 이렇게 입으면 안 돼요. 이렇게 입으면은 너무 작잖아 코트가. 어? 이게 뭐야 이게. 이러면 안 입는 게 낫지. 예, 진짜 극혐하는 건데 입어봤던 겁니다. 예, 입어봤던 건데 제가 봐도 좀 별로네요. 다음 코디. 톤인톤 코디. <laughs> 왜 이렇게 창피하지? 옛날에 난데 옛날에 내가 입던 옷이 왜 이렇게 창피하니? 저 근데 저거 해골. <laughs> <laughs> 나 왜 이러고 다녔니? 아니, 분홍 색깔 해골 이제 엄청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마원 저거에다가 안에 또 주황 색깔 후드티에 또 코팅진에다가 나이키 신발에 볼 캡을 썼는데, 아, 이거 좀 과하긴 좀 과하다. 예, 저기 좀 그런데 이때는 이거 좀 유행이긴 했어요. 여러분들 모를 수도 있는데 좀 too much하게 유행했는데 중요한 건 저 항공 점퍼 사가셨어요. 제 팬분이. 나이 드신 아저씨 형님 있는데 형님이 사가셨어요. 아, 또 오프화이트 조거 팬츠에다가 슬로우 애시드 후드티에다가 이제 구찌 라이톤인데 <laughs> 써놓은 게 너무 웃기네. 여행 갔을 사진입니다. 조거 팬츠 디테일과 후드 색깔을 tone on tone으로 디테일을 살렸습니다. 어휴, 이분 디테일을 살린 거야. 좀 작아요. 사이즈 작아가지고 팔도 짧은 거 봐봐. 제가 입고 다녔는데, 야, 이때는 진짜 모르겠어요. 이때 왜 이게 멋있다고 생각했는지 모르겠지만 좀 과거 사진을 보고 약간 좀 창피한 그런 느낌이네요. 근데 뭐 나쁘지 않아요. 왜냐면 저 오프화이트 노란색이 만약 주황색 계열이었다면, 주황색이었으면 괜찮을 텐데, 아, 이거 담배 들고 있고 이 가오 사진이네요.
어린 놈의 새끼가.
다음 사진.
피드백을 조금 더 현실적으로 원래 하시다시피.
자, 다음은 이제 오베르 반팔티에다가 오파진에다가 나이키 저건데 자주 입는 바지면 데미지를 자주 입어요. 정말 이거 너무 많이 자주 입어서 진짜 저 세상 갔어요. 무릎 잘 보면 저기 뜯어져 있는 저게 진짜 레알 술 먹고 잘못 바지 넣었고 뜯어졌었거든요. 제가 쇼핑몰 초창기 때 내 이 사진이 저는 뭐 나쁘지 않습니다. 좀 튀고 싶은 분들이 <laughs> 있다면 이렇게 입으면 되지만 뭐 청바지보다는 조거 팬츠를 입으면 어떨까? 요즘 트렌드에 맞게 청바지도 뭐 나쁘지 않았지만 조거 팬츠가 더 어울린다 라는 생각을 좀 하고요. 요 조거 팬츠의 카키색 항공 점퍼 코디, 요거는 솔직히 저는 뭐 솔직하게 이제 오프화이트 저 조거 팬츠에다가 배트멍, 리복 배트멍 저걸 신었는데 사실 뭐 저는 지금 이거는 뭐 저는 이상하다고 생각 안 합니다. 뭐 내가 입었는데 뭐요? 왜요? 뭐요? 뭐 나는 괜찮아요. 나는 뭐 물론 퓨리의 어떤 이제 신발에 포인트를 준 건데 조거 팬츠 저 정강이 쪽에 저기 저 발목에 저게 좀 있어갖고 좀 too much가 될 수도 있었지만 어쨌든 시선은 밑으로 몰아줬다. 컬러는 뭐 다 깔아줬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. 요것도 보면은 저 검정 스카잔에다가 안에 스트라이프 긴팔티에다가 코팅진에다가 신발인데 사실 신발이 조금 너무 화이트라 튀는 거긴 하지만은 저는 나름 괜찮은 클러치를 들고 있네, 이 새끼가. 응? 어떻게 생각합니까, <laughs> 여러분들? 아마 여러분들이 이런 느낌으로 클러치를 들고 싶다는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여러분들 진짜 아셔야 되는 게 한 4, 5년 전이에요. 진짜. 전 지금 봤을 때는 뭐 컬러적으로 나쁘지 않아요. 신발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화이트 컬러가 굉장히 튀기 때문에 좀 그런 저도 발이 280이거든요. 근데 어쨌든 뭐 나쁘지 않았다. 요거는. 예, 요거는 좀 제가 봐도 나쁘지 않았지만은 제가 만약 이걸 입는 게 25살이다. 20대 중반, 초반 중반이라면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. 하지만 재현은 34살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입으면 조금 차라리 여기다 이 스카자는 살리면서 안에 뭐 검정 머플러랑 슬랙스에다가 뭐 첼시 부츠 같은 거 신어주지 않았을까? 그러면 더 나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리고 이건 뭐야? 여름엔 셔츠에 허벅지가 드러나는 패션 자주 합니다. 자주 합니다. 네, 그러니까 이게 오버한 셔츠 하나에다가 짧은 반바지, 전 그런 식으로 많이 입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. 이것도 이제 뭐 제가 전시회 보러 갔을 때인데 이때 머리도 색깔이 이제 그레이 컬러거든요. 검정 반지가 좀 잘못됐네요. 검정 반지가. 이 새끼 이때 왜 검정 반지를 꼈는지 모르겠지만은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는 검정 반바지이기 때문에 검정 반바지와 이 반지의 컬러를 어거지로. 요거 나쁘지 않아요. 요거는 뭐 스트라이프 셔츠에다가 반바지 뭐 나쁘지 않잖아요. 근데 팔찌가 조금 악셀 좀 과하지 않았나. <laughs> 짜증나네. 내가 나한테 뭐라 해야 되니까 좀 짜증나긴 하는데 지금은 이렇지 않다는 거예요. 여러분들 다 5년 된 사진, 막 6년 된 사진이에요. 막 그때 어떻게 잘 입습니까? GD가 아니고서야. 나름 뭐 괜찮은 것도 있어서 꽤 만족합니다. 그래서 뭐 오늘 저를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사실 여러분들 이제 이 영상으로 알았으면 좋겠는 게 뭐냐면 XX_JDH입니다. 제 인스타그램 들어오시면 제가 옷 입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. 계속 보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. 제가 뭐 늙어가는 모습도 보이겠지만은 많이 변했다. 옛날이랑 옷 입는 스타일도 많이 변했고 머리 스타일이라든지 제가 생각하는 가치관은 뭐 확고하지만은 부가적인 다른 어떤 패션들을 받아들이는 모습들, 이게 <laughs> 제 사진을 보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자기 합리화일 수도 있는데 맞아요. 자기 합리화입니다. 많이 바뀌었잖아요. 좀 괜찮았으면 됐지 뭐. 이거를 왜 하는지 모르겠는데 뭐 그렇습니다. 네, 그럼 여러분 저는 그러면 진짜 갈게요. 이제 이도 연속으로 하고 있어서 목이 너무 아픈데 저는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